아. <laughs>
브로맨스.
나 정숙이랑 이야기 좀 하고 오려고. 나 정숙이랑 이야기 좀 하고 오려고.
어? 누구?
정숙이랑.
아, 정숙.
아, 영숙.
누구? 정숙.
계속 확인 사살만 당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자, 이야기를 좀 하고 갑시다.
네.
야, 슈퍼데이트권 얻었잖아.
맞아요. 얻으셨잖아요.
어떻게 쓰려고?
모르겠어요. 고민이 많습니다, 아주. 어떻게 쓰려고요?
나도 고민 많지. 들어와서 이제 원래 들어오자마자 현숙이랑 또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 또 이야기를 했어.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같이 먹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네.
아, 그러면 이제 정숙이랑 한번 더 이야기를 해보고, 정숙이랑 한번 더 이야기를 해보고, 아, 생각 좀 해봐야겠구나. 아, 왜냐면 우리가 아까 거기서 했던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네. 맞아, 맞아. 아, 영철님도 이제 같이 알아가 보고 싶다. 이렇게.
낮에 복분자 먹고 좋았거든.
이때 되게 좋았잖아요.
제대로 된.
그래도 리스트에 있었네. 그걸로 족합니다.
자, 리스트에 있는 걸로만 족하냐?
아, 가기 아쉬운데.
응?
자, 붙잡았지?
아니에요.
귀여워.
가기 아쉽다고?
들으셨으면서. <laughs> 들으셨으면서.
아, 잠깐만.
아니요.
저 이모님 <laughs> 잠시만요.
아니, 장난.
저 복분자 한 병 더 주세요. 또 이렇게 보니까 또 달라 보이기도 하고, 보니까 또 달라 보이기도 하고.
아, 그래?
어렵네, 여기. <laughs> 아, 왜냐면 아까 전에 이렇게 말을 저기서 이야기를 했을 때는 뭔가 난 어느 정도 약간 표현이 좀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
아, 네, 제가 했죠.
그래서 좀 헷갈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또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었고.
영철 씨 욕심쟁이네.
맞습니다.
아, 욕심쟁이에요.
예.
뭐가 또 헷갈려.
네.
좀 헷갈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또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었고. 근데 일단 어쨌든 종수랑 어쨌든 이야기를 좀 더 해보고 싶은 상태인 거가 맞네.
뭐 혹시 이제 그러게요. 아, 모르겠어요. 아, 몰라.
아,
그냥 이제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네.
나는 이제 정해진 것 같은데 나는.
어?
네?
아니, 이야기해보니까 일단 정리될 거 같네. 정리될 거 같네.
네. 선생님이잖아요.
아, 그거는 뭐.
아.
맞는 것 같은데.
네. 카톡으로 주시고요.
아, 카톡 말고. 아, 나 현수한테 쓰려고.
그래, 갈팡질팡하면 안 된다니까요, 여기서.
잘 쓰세요. 대화 끝난 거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 아, 그보다는
네.
어. 아, 나 같은 경우는 그거지.
네.
그 이야기를 해보니 아, 나보다는 종수한테 좀 더 큰 것 같아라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근데 내가 영철님한테 쓴다면 어떡해요?
왜 또 종수는 또 저렇게 또 싹 흔들어?
그니까.
그지?
너무 흔들고 간다 또.
종수는 또 흔들어. 항상 그렇지. 붙잡잖아.
슈퍼데이트권은 거부권이 없으니까 어쨌든 뭐 하게 되겠지?
억지로 안 데려가요. <laughs> 걱정 마세요. 그냥 물어본 거예요. 네.
아유.
뭐야.
뭐야,
뭐야, 서로한테 쓰기로 한 거야, 뭐야.
<laughs> 갑자기 눈이 커졌어, 종수.
뭐야.
영철 보면서.
어머.
술 드실래요?
아니요. <laughs> 술 안 마셔요.
아니에요?
<laughs> 콜라 있나, 콜라?
춥다. 춥다.
확 끊어놓고서도 지금 마음이 그런 거예요, 좀. 그죠?
좀 뭐라 해야 될까요? 뭔가 아쉬운 듯한?
그래, 아쉽지.
그래서 저는 약간 이게 뭘까? 아, 이거는 이게 만약에 상대가 마음에 들면은 확실하게 표현을 해주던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애매모호한 그런 거? 저는 그런 건 좀, 예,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아, 그것도 영철 씨도 확신 안 줘가지고 그런 거지 뭐.
그래.
맞아요.
정숙 씨 입장에서도 영철님이 그렇지 뭐.
서로 지금 너무 조심스러워 아직까지. 예.
영철님이 다른 분한테 쓴다 했을 땐 좀 어땠어요?
뭐 차인 기분이었어요. 저 막 이렇게 면전에 대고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조금 슬프긴 하더라고요.
서로 슬프대. <laughs> 서로 배 다 안 까고.
아이, 추워라.
다 춥대. 마음이 추운 거야.
야, 예쁜 여자 만나기도 쉽지 않다. 잘생긴 남자 만나기도 쉽지 않고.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속마음을 말을 안 해.
<laughs> 아, 혹시 같이 얘기 잠깐만.
아, 종수랑. 아, 그럼 영철한테 이제 선전포고지 뭐.
얘기해도 괜찮아요? <laughs> 어떠셨어요? 마음에 뭐 변화나 물.
마음에, 아, 맞아.
네.
아, 되게 어색하다. 너무 어색하다. 응. 근데 난 솔직히 마음 정했거든.
어떻게? 어느 쪽으로?
어떻게?
네.
그건 말할 순 없는데.
아.
난 마음 정했어.
뭐야. 말 안 해주네.
아깐 어떤 대화했어?
그냥 그 분도 마음에 두고 있는 분이 있으니까 또 그런 뭐 얘기하고 선택 누구 했는지 뭐 인터뷰 때 누구 말했는지. <laughs> 저는 오늘 이제 여자가 선택하는 입장에서도 인터뷰 하잖아요.
맞아.
그때도 그냥 종수님 얘기하고 종수님 얘기하고 그랬었는데 영철님은 현숙님한테 슈퍼데이트권 쓴다고 얘기하시고 그러시고. 내일 혹시 너무 싫지 않으시다면 같이 네, 맛있는 거 드시러 가실래요?
응.
괜찮으세요? 싫음 말고. <laughs>
아, 먼저 신청하네.
근데 좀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 그죠?
아, 나도 좀 진짜 그런 거, 네.
<laughs> 좋아.
네. 조금 고민하긴 했어요. 그 11기 영철님한테 쓸까. 저도 이제 호감 가는 마음은 계속 남아 있는데 영철님께서 먼저 이렇게 마음을 다른 분으로 좀 마음이 좀 더 기울었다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러면 네, 저도 더 이상은 뭐 이렇게 붙잡고 싶지 않아가지고 아주 붙잡는 것 같네. 네. <laughs> 약간 네.
아휴, 아쉽다.
서로 너무 경계를 하니까 오히려
맞아, 맞아.
빙빙 돌려.
연애를 더 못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그지? 그러니까 연애를 현실에서 잘하는 거는 영식 같은 사람들이야.
해바라기.
그래, 너무 잘생기고 예쁜 사람들은 서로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 이게 져줄 생각이 없거든. 좀 그런 게 많이 느껴지네.
오늘 영철님이랑 같이 데이트를 했는데 그 시간도 굉장히 재밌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좋으신 분이구나. 그래서 호감도가 조금 더 상승해서 이렇게 종수님의 그 호감도와 약간 이렇게 같아진 느낌이었습니다.